자, 반갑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. 오늘 사 점 일 버전 신규 캐릭터가 공개가 되었어요. 느비예트랑 라이오슬리 어, 이렇게 두 명이 공개되었는데 어, 간단하게만 좀 살펴볼게요. 일단 느비예트는 이렇게 생겼고요. 네, 물원소입니다. 어, 퀄리티를 봐서는 사성이 아닐 겁니다. 오성일 거라 봐요. 사 점 일 버전이면 이제 살살 시동이 걸릴 타이밍인데 전반부에 오성 신캐 나오고 후반부에 뭐 사성 신캐 나올 리는 없을 거 아니야? 두 개 다 오성 신캐 뭐 가지 않겠냐? 그래서 아마 느비예트도 그렇고 라이오슬리도 오성일 거라고 좀 보고 있고, 어, 당장 일러스트의 퀄리티만 봐도 약간 오성 느낌이 납니다. 얘는 물원소고요. 법구란 얘기도 있고, 근데 이제 솔직히 합성 같기도 하고 정확히는 잘 모르고요. 일단 리니만 놓고 보면은 얘는 깡원소죠. 파티원들 중에 깡불 조합으로 가죠. 느비예트도 깡물로 간다는 얘기도 좀 있습니다. 요번에 이제 새로 나올 신규 성림을 보면은 황금 음악 변주 있죠. 요거 낄 가능성이 높거든. 얘가 이거를 끼고 원소 스킬 위주로 굴리면서 뭐 또 체력 기반에다가 뭐 갈 수도 있는 거고, 뭐 정확히는 저 잘 모르겠지만 여튼 우리가 폰타인 말고 수메르 때 신규 캐릭터를 보게 되면 타이나리, 사이노, 닐루 얘들 전부 다 나히다랑 썼거든. 그리고 나히다랑 짰을 때 가장 좋은 조합이 나왔었어. 신 포지션에 있는 이 물의 신이 범용성이 좋게 나와야 되거든. 뭐 실제로 우리가 이때까지 나왔던 신들 보게 되면은 다 범용성은 괜찮았었어. 라이덴도 심지어 on-field임에도 범용성이 좋았단 말이야. 그러면 물의 신도 분명 범용성이 좋을 건데, 그러니까 우리가 느비예트가 깡물 조합이라고 가정을 해도 반드시 물의 신이 깡물 조합이진 않을 거야. 물의 신이 뭐 여러 가지 쓸 수 있는 것들 중에 그 범용성 중에 깡물도 괜찮은 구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좀 보는데, 수메르 캐릭도 풀의 신이랑 다 엮여 들어갔고 물의 신도 느비예트도 결국엔 물의 신이랑 쓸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문제는 사 점 일 버전부터인데 둘 다 남캐야. 수메르도 남캐로 시작하긴 했어. 뭐 타이나리에 사이노로 시작하긴 했는데 좀 길어. 얘는 남캐가 한 개 더 많네. 라이오슬리까지 있잖아. 근데 남캐 치고는 상당히 뽑고 싶게 생겼다. 뭔가 성능이 좋아 보인다 할까. 일단 얘는 얼음원소고 주먹을 이렇게 쥐고 있는 걸 봐서는 얘 딱 봐도 격투 컨셉일 것 같은데, 뭐 얘도 물리란 얘기가 있어. 자기가 얼음이지만 뭐 얼음은 당연히 그냥 부여만 가지고 있고 물리 컨셉이란 얘기가 있어. 프레미네가 물리 쪽 컨셉이잖아. 그러면은 프레미네에서 몇 가지 테스트하고 얘를 설계할 수도 있는 것이고, 그지? 뭐 또 최근에는 뭐 물리가 아니다라는 얘기도 막 사람들 사이에서 오가고 있긴 한데, 솔직히 찌라시라는 게 맨날 바뀌어요. 찌라시가 뭐 한 달 전에 이랬다가 출시 직전에 이랬다가 막 바뀌기 때문에 믿을 건 못 되는데, 그래도 어느 정도 윤곽은 잡을 수 있거든. 물리 생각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. 뭐 게다가 격투기 컨셉이면은 뭐 물리 나쁘지 않죠? 뭐 이번 폰타인 때 법구를 좀 밀어주려나, 뭐 법구 얘기가 되게 많이 들립니다. 느비예트도 그렇고 라이오슬리도 그렇고 법구 얘기가 좀 많이 들려요. 그러니까 원신에서의 이 무기구는 솔직히 뭐 큰 의미가 없습니다. 반드시 한손검 무기 낀다고 한손검을 쓰진 않더라고. 앞으로 이제 그런 컨셉이 많이 유지될 것 같아요. 복구 들고 있지만 주먹 치잖아, 헤이조가. 얘도 뭐 복구 들고 주먹 치지 않을까 라고 좀 생각해 볼 수 있고, 우리가 대검은 그냥 기본 설계 자체가 때리면은 쉐빙이 일어나잖아. 근데 법구는 기본적으로 그런 게 없어. 근데 다만 우리가 클레 같은 캐릭을 보면 알겠지만은 경직도나 폭파 이런 것들은 넣어주기 나름이야. 그래서 얘가 법구로 나와가지고 만약에 물리라고 해도 뭐 프레민에서 실험해봤던 물리 초전도 컨셉 잡아가지고 뭐 갈 수도 있긴 할 것 같아. 그냥 뭐 몇 대 때릴 때마다 뭐 강력한 공격을 입힌다 하면은 안 될 거 없지. 앞전까지는 장병기가 진짜 많이 나왔었어. 장병기 캐릭터 보면은 신규 캐릭으로 출신한 애들이 되게 많거든. 장병기랑 한손검 애들이 캐릭풀이 상당히 넓어. 근데 이제 좀 부족한 애들이 누구냐면은 양손검 쪽이 부족해. 이거 봐봐. 이거 지금 오성이 한 줄도 안 돼. 얘 빼야 되잖아. 근데 한손검은 뭐 벌써 오성만 몇 개냐. 한손검 진짜 많죠. 장병기도 진짜 많잖아. 한손검이 제일 많긴 한데 장병기가 그 다음이죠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나는 이 법구 쪽이 아니라 대검 쪽이 나와야 된다고 봐. 지금 대검은 오성 캐릭이 네 마리밖에 없어. 라이오슬리도 대검이어야 딱 수도 좀 충족시켜 줄 수 있고, 나비안에 일단 대검 확정이잖아. 뭐 대검 넣어주고 해가지고 대검수를 맞춰야 되는데 초기 때 창이 많이 없었거든. 그래서 주구장창 창만 찍어내다가 창수가 맞아졌어. 이제 이제는 창 캐릭 수가 충분해졌잖아. 그리고 한손검은 워낙 손검 하면은 오퍼필드 애들 유명하잖아. 그럼 많이 채워졌잖아. 복구도 은근 한두 마리씩 나오면서 어느 정도 채워졌거든. 그러면 남은 거는 법구 쪽 먼저 할 게 아니라 양손검이 지금 너무 부족해. 대검 좀 부족한데 대검 나올 때 되지 않았나? 팔도 충분해. 팔도 충분히 있어. 얘 빼고 뭐 그 정도로 보고 있고 아마 오성일 겁니다. 나머지는 이제 쭉쭉 보시고. 그러면 라이오슬리까지 만약에 물리가 맞다라고 한다면은 물원소 지역은 의외로 반응보다는 깡원소에 집중하는 느낌이 들 수 있죠. 확실하게. 깡불 조합이고 뭐 느비예트는 깡물 조합이고 뭐 라이오슬리는 물리잖아. 물리도 물론 원소 반응을 넣을 수 있긴 한데 지금 나와 있는 물리가 거의 유라가 유일한데 유라만 해도 거의 깡딜로 가는 컨셉이잖아. 하여튼 신규 캐릭이고요. 예, 시작부터 남캐 둘입니다.